네, 안녕하세요. 게임빌 컴투스의 게임기획 직무를 맡고 있는 박현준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제가 게임마다 공통적으로 사용하는 아이디는 없고요. 그냥 그때그때 다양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게임 기획자는 게임 전반적인 부분, 그러니까 퀘스트 시나리오, 전투, 레벨, 밸런스, 시스템 등 다양한 부분에 대해서 고민하고 기획하는 그런 사람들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매력이라고 하면 아무래도 게임에 대해서 자유롭게 하는 생각 혹은 게임에 대해서 나누는 모든 이야기들이 업무의 일환이 될 수 있다는 점이 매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세 글자요? 자유... 아무래도 자유롭게 생각하는 거나 이제 망상이라고 할 수 있는 것들의 생각도 게임 기획자로서의 업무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그 점이 가장 큰 장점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게임 기획자의 핵심 능력 두 가지는 소통과 전달인데요. 아무래도 게임 기획자는 다른 직무의 많은 분들과 협업을 많이 하기 때문에 그 과정에서 원활하게 소통하고 자신의 의견을 정확하게 전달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소통과 전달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언랭크라고 하겠습니다. 아직 긁지 않은 복권이라고 생각하고 싶거든요. 저는 지금 프로젝트에서 레벨 기획자로 일을 하고 있는데요. 레벨이라고 하면 많은 분들이 난이도 같은 건가? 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그것뿐만이 아니라 마을 디자인이라거나 던전 배치 혹은 NPC나 오브젝트, 몬스터 등 이런 것들도 생각하면서 유저들에게 어떤 느낌의 어떤 경험을 선사해 줄지 고민하고 기획하는 것이 메인 업무입니다. 사실 입사 전에는 기획자의 업무가 되게 추상적으로만 느껴졌거든요. 근데 이제 입사 후에 직접 일을 해보니까 아, 기획자야말로 진짜 더 체계적이고 논리적인 당위성을 가지고 있어야 이제 다른 사람을 설득할 수 있구나라는 걸 느꼈습니다. 그게 이제 가장 큰 차이점인 것 같아요. 거창한 스킬은 아니고요. 메모하는 습관을 들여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기획자라는 직무가 생각하는 것도 많고 이제 메모해둬야 되는 것도 많다 보니까 잊지 않도록 종종 메모하는 습관을 들여두시면 취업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공대장? 팀원들의 역할과 수행을 이제 분배하고 지시하는 게 저희 일입니다.
제가 <laughs> 제일 좋다고 생각하는 복지는 코어타임 제도라고 생각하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 아침잠이 되게 많은 편인데 이 코어타임 제도를 통해서 이제 출근 시간과 퇴근 시간을 좀 제가 자율적으로 조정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복지 제도인 것 같습니다. 저는 셀 수도 없이 많이 쳐본 것 같습니다. 지금의 여러분과 취업 준비를 하던 당시에 저는 크게 다르지 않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똑같이 게임을 좋아하는 유저이고 그냥 게임을 사랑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취업 준비를 하는 과정에서 너무 겁먹지 않으셔도 괜찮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 입사 전에 저에게요. 현준아, 너의 길고 굵은 게임 플레이 경력은 결코 헛되지 않았어. 화이팅!